쿠펫에서 이제 쥐를 시켰는데 기사님이 잘못 보내서 옆동에 갔다 왔어요. 택배가 옆동 분이 이걸 열어보고 이제 놀라셨는지 이걸 다 꺼내서 밖에 내두셨더라고요. 빼빼로 하고. 옆동 분께는 죄송합니다. <laughs> 자, 일단 열어보면 보온 포장이 돼 있고요. 쿠펫 같은 경우는 이제 쥐들도 잘 왔어요. 그냥 해동만 돼 있고요. 네, 다행히 뭐 변질되거나 그런 거 없어서 다행이네요. 핑키들도 다 제대로 왔고 사이즈별로 다 제대로 왔네요. 나머지 쥐들은 다 넣어놓고 이 쥐 두 마리만 뱀들에게 먹이죠. 자, 오늘은 이렇게 그냥 쿠펫에서 생먹이를 시켰는데요. 아마 저 추천으로 왔다고 택배의 주문 사항에 넣으시면 아마 서비스가 조금 더 갈 수도 있습니다. 난 몰라. 내가 택배 보낸 거 아니어서 몰라요. 일단은 쥐들이 제대로 왔네요. 쥐들 상태도 상한 건 없고 해서 좋고요. 이제 택배 같은 거 시킬 때 보온 포장 해달라고 하면 이제 쥐 같은 거 시킬 때 상해서 안 오거든요. 꼭 보온 포장해서 보내세요. 보온 포장 안 해서 이제 택배 시켰다가 상해서 오면 환불이 안 돼. 이건 꼭 보온 포장 하시는 게 좋아요. 보온 포장 안 하면 아마 이런 택배 박스에 올 텐데 진짜 한겨울이면 괜찮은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보온 포장을 추천하는 편입니다. 자, 이 쥐를 저는 이제 뱀들에게 먹이는 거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. 이제 쥐 같은 거 해동시킬 때는 그냥 상온에서 해동시키는 게 가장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먹일 때 애들이 잘 안 먹는다 하면 쥐 같은 거 이제 드라이기로 따뜻하게 데워서 먹이시면 애들이 잘 먹거든요. 아이고 잘 먹어. 이 친구 이제 콘스네이크고요. 활용이란 친구들 사이즈가 어느 정도 있습니다. 밥도 잘 먹고 지병도 없고 잘 커요. 이 친구들 확실히 먹이 반응도 좋고요. 거식 같은 거 걸렸을 때 풀기도 쉽고 키도 쉽고 한 친구들이에요. 이제 옆집에는 킹스네이크 콩이가 사는데요. 자, 이제 밥 먹자. 밥. 밥. 야야, 핀셋 무는 거 아니야. 아이고, 엉덩이 물었네. 이제 이 친구들이 머리를 물어야 이제 밥 먹을 때 수월하게 먹을 수 있거든요. 엉덩이보다.
사람이 이제 뱃속에서 나올 때 머리부터 나오잖아요. 동물도 똑같아요. 머리부터 그래서 먹어야 잘 먹기 쉽거든요. 엉덩이부터 먹으면 이제 사이즈가 너무 크다 하면 먹기 힘들죠. 이제 콘슬이라고 해서 콘 스네이크나 킹 snake, milk snake 같은 종들은 이제 너무 큰 먹이를 먹으면 이제 숨 못 쉬어서 나중에 죽어버린 경우가 많으니까요. 이제 사이즈를 바꿀 때 주의하셔서 이제 애들 몸 두께만한 정도의 먹이가 가장 애들 먹이기에 적당합니다. 자, 오늘은 그냥 이렇게 해서 한 마리씩만 먹이고 영상을 마무리할게요. 다음 영상에서 이제 다른 뱀들을 좀 데려와서 소개를 시켜드릴게요. 지금 카펫 파이썬이 애가 밥을 안 먹는 상태에 들어가가지고 더주에 보내놨거든요. 그것만 해결이 되면 아마 카펫에 다시 데려오던지 아니면 다른 뱀을 데려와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게요. 빠빠롱.